열혈 편의점.
열혈 편의점 4화, 벌써 4화가 됐네요. 오늘의 미션! 편의점 탄산음료 비교 맛 대 맛! 콜라, 사이다, 뭐 다양한 탄산음료 좋아하시잖아요. 뭐 여름도 다 지나가고 무슨 탄산음료, 지금부터 탄산음료 조절해야 합니다. 혹시 탄산수 많이 드셔보셨나요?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, 자, 사왔습니다. 하나씩 제품을 볼까요? 시그램, 트레비, GS25에서 파는 스와이스, 편의점 대표 브랜드 세 가지 탄산수를 사봤는데요. 하나씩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먼저 스와이스. 소리가 좀 이게 보이세요? 기포? 청량해. 뭔가 소화가 되는 느낌이에요. 지금 많이 먹었을 때 뭐 거북하게 커피 그런 거 안 드시고 이거 탄산수 먹는 것도 되게 좋겠네요. 내 스타일인데? 시그램입니다. 이게 약간 조금 더 깔끔한 맛이 있는데, 트레비, <coughs> 탄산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. 세 개를 먹어봤는데요. 그냥 맛은 비슷비슷해요. 더 탄산을 좀 더 잘 알고 탄산을 위해 살았던 인물들한테 한번 제가 자문을 구해보겠습니다. 양피디님, 사이다 좋아하세요?
네. 좋아하죠.
안녕하세요. 탄산 전문가로 오셨죠? 제가 이 맛을 잘 모르겠어요. 먹어도. 한번 느껴보시죠. <laughs> 말씀하시죠. <laughs>
배만 불러요, 배만 불러.
가요 그냥. <laughs> 지금까지 탄산수 막 비교를 해봤는데요. 어떤 게 더 맛있고 막 그거를 알 수가 없어요. 여러분들이 자기의 입맛대로 탄산수를 선택해서 드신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열혈 편의점이었습니다.